피츠버그가 마침내 강정호를 품에 안았습니다. 구단 홈페이지를 통해 계약을 공식 발표했습니다. 보장 금액은 사 년간 천백만 달러, 구단이 일 년 연장할 경우 최대 오 년간 천육백오십만 달러까지 늘어납니다. 동시에 홈구장 피엔씨 파크를 배경으로 한 사진과 국내 기록을 소개하는 등 발빠르게 강정호 알리기에 나섰습니다. 강정호는 친정팀 넥센에 감사를 표시하면서 피츠버그를 이기는 팀으로 만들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 등번호는 이십칠 번으로 결정됐습니다. 강정호의 영입을 지휘한 헌팅턴 단장은 빅리그 안착을 확신하며 특히 장타력을 기대했습니다.
We have zero intent to send him to the minor league. Some of the, the balls that he hits out of the ballpark over there are gonna leave any ballpark in America.
넥센의 애리조나 캠프로 이동해 몸 만들기에 돌입한 강정호는 다음 달 이십사 일 피츠버그의 스프링 캠프에 합류합니다. 엠비씨 뉴스 전훈칠입니다.
피츠버그의 강정호 선수가 기다리던 빅리그 첫 홈런포를 터뜨리면서 장타력을 과시했는데요. 특히 선발 출전할 때마다 인상적인 활약을 펼쳐 향후 전망을 밝혔습니다. 전은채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강정호의 홈런포가 드디어 터졌습니다. 구 회 세인트루이스의 마무리 로젠탈의 초구를 담장 밖으로 날리고 주먹을 불끈 쥐었습니다.
Jung Ho has his first major league home run. That is the power we've been hoping to see out of Jung Ho. Maybe the top sports story in Korea today.
홈런 자체도 인상적이지만 세이브 성공률 백 퍼센트였던 마무리를 두들긴 상황이 더 극적이었습니다.
좀 준비를 빨리 했는데 그게 또 타이밍이 앞에서 잘 걸려가지고 홈런이 나온 것 같아요.
칠 회에도 안타를 뽑는 등 오 타수 이 안타. 선발로만 나서면 화끈한 타력을 선보여 득점력이 고민인 팀 사정상 향후 강정호에게 더 많은 기회가 주어질 전망입니다.
선발로 나가면은 뭐 계속 눈에 공이 있기 때문에 좀 편안하게 쉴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미국 어머니날을 기념하는 강정호의 분홍색 방망이가 첫 타석부터 불을 뿜었습니다. 왼쪽 다리를 들지 않고도 홈런을 날렸습니다.
You see, with two strikes, he keeps that foot tied to the ground. Now the crowd in the back of there just started to realize, <laughs> you see the
레그킥은 비거리를 늘려주지만 빅리그의 빠른 공에 대처하기가 어려울 거란 지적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강정호는 상황에 맞게 적절히 활용해 우려를 잠재웠습니다. 칠 회엔 살짝 왼다리를 들었다 놓으며 결승타를 쳤습니다. 공격의 시작과 끝을 책임지며 안정된 수비력도 과시한 강정호는 경기 엠브이피로 선정돼 선발 출전 경기에서 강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아무래도 시합을 계속 나가다 보면은 자신감도 생기고 공도 눈에 익고 하기 때문에. Thank you, 피츠버그.
Jung Ho Kang is uh, first about the starting pitching with a phenomenal game hitting streak.
강정호는 경기 전부터 뜨거운 관심을 한몸에 받았습니다.
The South Korean import, Jung Ho Kang, coming up next.
기대에 부응하듯 일 회 첫 타석에서 초구의 벼락같이 방망이를 돌렸습니다. 비거리 백삼십육 미터의 대형 홈런포가 대표적으로 타자에게 불리한 구장인 펫코파크의 관중석 이 층에 꽂혔습니다. 장쾌한 선제 석점포로 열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Kang Jung Ho! Hello, San Diego! An upper deck shot. They're learning all about him around this country now.
흥분한 허들 감독은 강정호와 손뼉을 마주쳤고 현지 방송은 같은 시각 엠비씨의 중계 화면까지 소개하며 한국 출신 강정호에 주목했습니다.
She said yes, so congratulations to uh, 높게 날아갑니다. 스리런 홈런. Sounds of N B C Sports in Korea.
유격수 수비도 인상적이었습니다. 삼 회 안타성 타구를 몸을 날려 막아낸 뒤 빠른 송구로 아웃을 잡아냈습니다. 강정호가 맹활약한 피츠버그는 칠 연승을 질주했습니다.
강정호는 첫 타석부터 벼락 같은 홈런을 터뜨렸습니다. 사 번 타자의 자신감으로 초구를 노렸고 간결한 스윙으로 오른쪽 담장을 넘겼습니다.
Jung Ho Ho and a bottle of rum. That's a two-run shot, and the Pirates up three nothing in the top of the first.
강정호는 초구 타율이 육 할에 달할 정도로 강합니다. 네 개의 홈런 가운데 세 개가 초구에서 나왔습니다. 나흘 연속 사 번 타자로 출전해 중심 타자의 입지도 다졌습니다. 두 번째 타석에서도 장타를 날렸지만 화이트삭스 우익수의 호수비에 막혔습니다. 동료와의 충돌을 마다하지 않으며 수비에서도 집중력을 발휘한 강정호를 앞세워 피츠버그가 칠 연승을 달렸습니다.
밀워키 선발 파이어즈의 직구가 강정호의 등을 조준합니다. 큰 부상으로 이어지진 않았지만 머리에 가까워 아찔했습니다. 강정호의 팀 동료 모튼은 공수교대 후 그대로 되갚아줬습니다. 초구로 엉덩이를 맞춰 주자를 내보냈는데 안타깝게 실점의 빌미가 됐습니다. 다음 타석에서 강정호는 추격의 솔로포를 터뜨리며 동료의 의리에 보답했습니다.
He does appreciate the fact that um, Charlie Morton did protect him.
휴식 후 첫 경기에서 폭발한 시즌 오 호 홈런은 후반기에 대한 기대를 높였습니다.
잘 쉬어서 뭐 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뭐 좋은 타구 나온 것 같은데 계속 체력 관리 잘 하면서.
미네소타와 칠 대 칠로 맞선 구 회 초 강정호가 변화구를 잡아당겨 관중석 이 층을 강타하는 대형 홈런을 터뜨립니다.
The Gong Show comes to Minneapolis, Saint Paul.
동료들은 독특한 세리머니로 축하했고 강정호도 환하게 웃었습니다. 시즌 육 호 홈런으로 아메리칸 리그 세이브 일 위 퍼킨스를 상대로 뽑아낸 결승 아치여서 의미가 컸습니다. 지난 오월 사일엔 최강 마무리인 세인트루이스의 로젠탈을 두들겨 시즌 첫 홈런을 터뜨렸고 신시내티 채프먼의 백육십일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받아쳐 이 루타를 터뜨리는 등 특급 마무리 투수에게 강한 면모를 보여왔습니다.
마무리가 나온다는 거는 일단 되게 타이트한 승부이기 때문에 뭐 누가 나오든지 최대한 집중을 하려고 했는데 그게 조금 음, 잘 먹힌 것 같습니다.
어제 결승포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강정호가 또 폭발했습니다. 이 회 첫 타석에서 한가운데 빠른 공을 레그킥 없이 담장 밖으로 넘겼습니다. 팀 득점의 포문을 여는 시즌 칠 호 홈런. 처음으로 두 경기 연속 홈런을 날린 강정호에게 동료들은 킹콩 세리머니로 축하했습니다. 강정호는 내야 안타도 두 개를 추가해 시즌 다섯 번째 삼 안타 경기를 작성했습니다. 중요할 때마다 해결사 역할을 해내는 강정호의 활약에 피츠버그는 삼 연승을 거뒀습니다.
This guy, I think, was born to drive in runs and be productive and get those big hits. He had about an R B I per game last year in Korea. Very good hitter.
삼 할 가까운 타율에 홈런까지 늘면서 신인왕 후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시카고 컵스의 브라이언트, 다저스의 피더슨 등 다른 타자 경쟁자들 사이에서 처지지 않습니다. 특히 후반기 타율이 메이저리그 전체 사 위일 만큼 돋보이는 상승세가 신인왕에 대한 기대감을 키우고 있습니다.
강력한 칠월의 신인 후보로 떠오른 강정호의 상승세는 팔월에도 이어졌습니다. 신시내티전 사 회 두 번째 타석에서 상대 실투를 놓치지 않고 시즌 팔 호 홈런으로 연결했습니다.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수 있는 대형 홈런이었습니다. 최근 다섯 경기에서 기록한 아홉 개의 안타 중 홈런이 세 개, 이 루타가 세 개. 지난해 한국에서 홈런 마흔 개를 터뜨렸던 장타 본능이 한여름 들어 폭발하고 있습니다.
네, 강정호 선수가 칠월에 이달의 신인상을 받았습니다. 아, 사실 피츠버그에서 그리고 올 시즌 처음 시즌을 보내고 있기 때문에 또 코리안 메이저리그로는 이천삼 년에 최희섭 이후에 처음이었고요. 아, 칠월에 삼 할 칠 푼 구 리, 홈런 세 개, 타점 아홉 개, 출루율과 장타율이 합이 일 점 영이 넘고요. 그동안 약했던 슬라이더와 싱커의 향상된 대처 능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역시 그 심리적인 안정감, 계속 선발로 나가면서 감을 좀 잡았다 이렇게도 봐야 되고, 또 지금 기록으로 나타나지 않는 것 중에 하나가 공수에서 상당히 좀 돼서 삼루수나 유격수도 괜찮았고, 특히 베이스러닝을 거의 한치 오차도 없이 잘한 것, 이런 것들은 아마 코칭 스태프나 전문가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수비에 대한 걱정도 그리고 또 공격적인 주루도 이 팀 승리에 기여하는 강정호 선수의 모습을 보면서 팬들이 큰 기대를 또 하고 있습니다.
네. 네.
미국 전역에 생중계된 빅매치. 강정호는 통쾌한 시즌 구 호 홈런으로 또 한 번 이름 석자를 각인시켰습니다. 구 대 오로 앞선 칠 회 말 우측 담장을 넘기는 석점짜리 홈런으로 승부를 결정지었습니다. 앞선 타석에서 두 번이나 몸에 맞는 볼을 맞았던 분을 실력으로 날려버렸습니다.
완급 조절이라든지 약간 코너 코너 컨트롤로 하려고 하는 투수라 네, 그런 거를 잘 생각하고 들어갔죠.
피츠버그는 칠 회에만 타자 일 순하며 아홉 점을 얻어 다저스를 꺾고 사 연승을 달렸습니다. 특히 다저스와의 삼 연전 첫 경기에서 끝내기 득점, 어제는 결승 타점, 오늘은 쐐기 홈런으로 강정호는 삼 연전 싹쓸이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습니다. 공수주에서 흠잡을 데 없는 활약은 어린 팬들의 마음까지 사로잡기 시작했고 동료들의 신뢰도 더욱 두터워졌습니다. 체력 저하나 슬럼프에 대한 우려를 기우로 만든 시원한 홈런이었습니다. 동료들은 데뷔 첫 해 두 자릿수 홈런을 때린 강정호를 킹콩 세리머니로 축하했습니다. 오 회 안타로 멀티히트를 기록한 강정호는 승리를 앞둔 구 회 말 뼈아픈 실책을 범하고 말았습니다. 땅볼 타구를 놓친 게 결국 동점에 빌미를 주었습니다. 구 회 말 주자를 이 루에 놓고 강정호에게 실수를 만회할 절호의 기회가 찾아왔지만 잘 맞은 타구가 일루수에게 잡히면서 첫 끝내기 안타를 놓쳤습니다. 더그아웃에서 헬멧을 집어던질 정도로 두고두고 아쉬움이 남는 타구였습니다.
구 회 말에도 쳤던 게 정면으로 가는 바람에 그런 게 좀 좀 안 풀렸던 것 같아요. 너무 좀 화가 나가지고.
피츠버그는 연장 십오 회 말에 터진 플로리먼의 삼 루타로 자정을 넘긴 혈투에 마침표를 찍었습니다.
사 번 타자 강정호의 방망이는 매서웠습니다. 영 대 일로 뒤진 오 회, 특유의 레그킥과 간결한 스윙으로 가운데 담장을 훌쩍 넘겼습니다. 안타를 한 개도 맞지 않던 상대 선발 투수가 바로 고개를 숙일 정도로 위력적이었습니다.
Kang Jung-ho! Kang Jung-ho hits the home run to tie the game, his eleventh.
더그아웃에서는 강정호가 홈런을 칠 때 나오는 킹캉 세리머니가 펼쳐졌고 관중석에선 태극기가 펄럭였습니다. 일 대 일로 맞선 칠 회는 더 짜릿했습니다. 백오십팔 킬로미터짜리 빠른 공을 받아쳐 빅리그 데뷔 이후 첫 한 경기 두 개 홈런을 기록했습니다. 시즌 십이 호 홈런으로 백 안타를 돌파한 강정호를 향해 홈팬들은 기립박수를 쳤습니다.
게임을 계속 나가다 보니까 뭐 적응도 하고 여유도 생기기 때문에 그런 장타가 나오는 것 같아요.
강정호의 방망이는 구월에도 뜨겁습니다. 구 회 투아웃에서 침착하게 볼 세 개를 골라내더니 좌측 담장을 넘어가는 시즌 열세 번째 홈런을 때렸습니다.
앞선 타석에서 담장까지 뻗은 이 루타를 뽑아낸 강정호는 장타력을 과시하면서 시즌 타율을 이 할 구 푼으로 끌어올렸습니다.
강정호의 홈런포가 일주일 만에 폭발했습니다. 팔 회 바뀐 투수를 상대로 시즌 십사 호 아치를 쏘아 올렸습니다. 관중석 이 층까지 날아간 타구는 비거리 백사십사 미터로 올해 빅리그에서 일곱 번째로 큰 홈런이 됐습니다. 피츠버그 선수의 홈런으로는 이천구 년 이후 최장거리입니다. 후반기 들어 처음 커브를 장타로 연결한 점도 눈길을 끕니다. 탁월한 직구 대처 능력에 비해 변화구에 어려움을 겪었지만 꾸준한 노력으로 약점을 극복하고 있습니다. 삼 회엔 중견수 키를 넘기는 이 루타까지 날리는 등 장타력을 제대로 과시하며 피츠버그의 승리를 도왔습니다.
타석에 들어가서 좀 더 확신을 갖고 쳤다는 게 좀 좋았던 것 같고 앞으로도 계속 좀 더 자신 있게 확신을 갖고.
일 대 일로 팽팽하게 맞선 육 회, 주자는 만루, 강정호의 방망이가 매섭게 돌아갑니다.
Way back! Jung Ho Ho and a grand slam. The first career grand slam for Jung Ho Kang.
원정까지 온 팬들을 열광케 한 이틀 연속 홈런이자 시즌 전 목표로 세웠던 열다섯 번째 아치였습니다. 후반기에만 열한 개의 홈런으로 이 상승세라면 일본의 괴물타자 마쓰이의 신인 첫해 열여섯 개를 훌쩍 넘어설 걸로 보입니다. 몸쪽 직구로만 상대해온 투수를 엄청난 힘과 배트 스피드로 눌러버렸습니다. 피츠버그의 올 시즌 첫 만루 홈런인데다 오 대 사 승리를 이끈 결승타여서 의미가 더 컸고 엠브이피는 강정호의 몫이었습니다.
투수가 계속 병살타를 유도하려고 몸쪽으로 던진 것 같은데 투 스트라이크에는 솔직히 나도 모르게 그냥 손이 나와서 방망이 중심에 맞았던 것 같아서.
강정호는 경기 후 홈런공을 돌려받는 행운도 얻었습니다. 이 공을 주운 사람은 신시내티 팬이었지만 강정호의 사인볼을 받는 대신 공을 돌려주면서 강정호는 기념구로 간직할 수 있게 됐습니다.